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부산 구석구석 골목골목 걸어다니면서 소개하는 부산 꼴통할배인데, 오늘은 요 보다시피 요 원동역입니다. 원동역. 그 양산 바로 옆에 있죠. 원동이라는 동네는. 오늘 제가 요 원동에 온 이유는 오늘 여기 원동에서 그 매화 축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오늘 마지막 날이네요. 자, 일요일을 맞이해 가지고 제가 코에 바람 좀 넣으려고 원동까지 직접 이렇게 왔습니다. 그 해봤자 우리 그 구포역에서 무궁화 타니까 한 15분 정도면 오네요. 굉장히 가깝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음에 내년에 요 원동에 축제, 매화 축제, 저도 사실 처음 오는데, 저도 뭐 유튜브 하면서 제가 평생 안 가보던데 참 많이 다닙니다. 그래서 저도 유튜브로 인해 가지고 많은 여행을 지금 국내 부산 지역, 경상남도 이렇게 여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순매원이라는 데입니다. 야, 혹시 다음에 오더라도 차는 절대 가져오지 마세요. 본인 절대 아닙니다. 자, 여기가 이제 순매원 가는 게 원동역이 앞에 여기 원동역이거든요. 예, 원동역에서 이렇게 계단 위로 올라와 가지고 지금 순매원이라고 있다고 그거 한 무료입니다. 무료. 예, 지금 순매원 가는 길입니다. 빨리 올라와야 된다. 아, 요가 뭐 그 매실원인가 그런가 보네요. 그냥 기차 옆에 요 기차가 지나가면 딱 좋겠네. 옆에 기찻길 철길 옆에 요 딱 요만큼 콧대까리만 합니다.
자, 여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요가 이제 그 뭐 매실원인가 막 그런가 봅니다. 예, 앞에는 강, 낙동강이고 지금 기차가 다니거든요. 여기서 기차가 지금 만약에 지나가면 사진이 참 예쁘게 나올 것 같네요. 그냥 겉대까리만 합니다. 뭐 이거 보려고 사람들이, 아유 참, 아유, 유채꽃 축제가 훨씬 낫죠. 자, 저도 막 기왕 온 김에 안 내려가려다가 내려갑니다. 그래도 저야 그냥 솔직히 저 같으면 안 내려갑니다. 그냥 다시 그냥 가버립니다. 그 노래 가수들 오는 축제 현장으로 지금 바로 가야 되는데, 그래도 또 우리 여러분들 그래도 여성분들을 위해서 제가 마음이 이래 깊습니다. 예. 우리 여성 남자분들이 한번 볼 거 뭐 있노? 우리 여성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또 내려왔습니다. 내려와 가지고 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아, 기차가 지금 지나가네. 그 위에 있을 때 지나갔으면 그림이 사진이 참 예뻤는데 지금 기차 지나갑니다.
와.
엄마 혼자 있대. 혼자 있다. 아빠, 엄마 해주세요.
웃긴 건 뭔지 아나? 니 머리에 지금.
아이, 이거는 저 주말에 오지 말고요. 평일날 오세요. 얘는 아무 감흥도 없고 아무 느낌도 없습니다. 뭐 저는 어차피 대충 이런 분위기입니다. 뭐 우리 여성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뭐 내려가고 하고 싶은데 솔직히 그 정도까지 제가 할 정도의 메리트를 못 느낍니다 지금. 그렇게 별로 감흥이 없기 때문에. 아이고, 이거 뭐야. 오히려 바다꽃이 더 예쁘네. 이게 뭐 꽃입니까? 뭐 하여튼 조그만데 보라색 꽃들이 막 조그만 게 막 이렇게 코트까리만한 것들이 막 피가 있네요. 자, 갑니다. 저는 저 올라갈게요. 예, 한번. 자, 요가 뭐 매실원? 뭔? 이름 또 까먹었네요. 뭐라 하던 순매원? 아, 순매원. 요가 순매원이라는 데입니다.
아. 아.
돌아가는 길이 없나? 길이 하나밖에 없네. 아이고. 자, 대충 느낌 맞죠? 우리 여성 시청자님들 더 안 들어가도 되겠죠? 대충 무슨 느낌인가 아시겠죠? 예. 다음에 제가 그 유채, 대저 유채 축제할 때 한번 갈게요. 예, 오히려 그거 더 나을 것 같아요.
사람들은 꾸역꾸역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야, 오늘 비가 온다 그랬거든요. 참, 하여튼 일기예보 미치겠다, 미치겠어. 자, 저는 갑니다. 순매원 안녕. 사람들이 여기를 왜 올까요? 솔직히 남자한테는 크게 뭐, 여자라도 있으니까 같이 오는 거지. 남자는 제 느낌상 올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운동장?
자, 뽑기가 있네. 오징어 게임. 오늘 아침부터 비가 온다는 일기예보가 있어가지고, 지금 살짝 빗방울 내리네요. 아침부터 사실은 비 온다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뭐 사람들 보니까 우산도 들고 오신 분들도 많고, 근데 지금 시간이 2시가 다 됐는데도 빗방울은 지금 거의 아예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남자 혼자 오기는 아무 영향가 없습니다. 혼자 오지 마이소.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원동 기차역입니다. 기차역. 자, 저는 지금 요 빨리 요 촬영 여기서 한 요 순매원 요 제목으로 지금 하나 마칠게요. 마치고 지금 빗방울이 살살 내리기 시작하기 때문에 얼른 그 축제 현장, 오늘 그 양지원이 옵니다. 양지원이 오는 그 공연 현장으로 지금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여기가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여기가 원동 전철 기차역, 예, 원동 기차역입니다. 자, 원동 기차역. 자, 요 확실히 원동이 되다 보니까 저 부산 쪽으로 가는 쪽도 있고, 지금 제가 보기에는 어디야? 밀양 쪽으로 올라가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거기 1년 다니다 그만뒀어.
자, 일단 마칩니다. 길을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얍, 바이바이. 조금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